지난 육 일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이 한지 분야 한류연계 협업 콘텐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홍보 영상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이 협업에는 걸그룹 뉴진스가 함께합니다. 뉴진스는 모든 멤버가 센터급 비주얼이라는 평가를 들을 만큼 예쁜 외모와 함께 요즘 세대에게 맞는 생기발랄함이 인상적이며 또래들도 공감 가능한 이미지를 가진 걸그룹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십 대의 풋풋하고 깨끗한 자연스러운 이미지도 특징이죠. 뉴진스는 풋풋하고 청량한 감성으로 각종 국제시상식에서 신인상을 다 휩쓸고 있는데요. 지난해 이천이십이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엠엠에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신인상을 수상한 데 이어 이번 골든 디스크 어워즈 수상으로 데뷔 후 신인상 사관왕을 달성하기도 했죠. 이렇게 전 세계에서 화제가 된 걸그룹 뉴진스가 한지의 가치와 매력, 무한한 가능성을 알리기 위해 영상에 출연하자 해외 팬들에게도 큰 화제가 됩니다. 한지는 뉴진스처럼 유연하고 부드러우면서도 강합니다. 영상에는 뉴진스 멤버들이 한지의 유구한 역사와 함께 한지의 우수한 내구성과 기능성에 대해 소개하고 한지 제작을 직접 체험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한지는 한국 전통 방식으로 제조한 닥나무로 만든 종이입니다. 그래서 닥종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닥나무 한지의 제조법은 닥나무를 잘라 찐 후에 껍질을 벗겨낸 뒤 다듬고 말리는 준비 과정으로 시작합니다. 백피 과정이 완성되면 백피를 물에 불려 솥에 넣어 잿물에 삶아냅니다. 삶은 것을 표백한 뒤 섬유가 골고루 부드럽게 분산될 수 있도록 방망이로 잘 두드려 펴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닥풀을 물에 넣고 섬유소를 풀어준 뒤 발로 평평하게 떠서 말리면 종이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 전통 종이는 중국이나 일본 종이보다 내구성이 매우 강해 천년 이상 된 고문서들도 최상의 보존 상태로 발굴되고 있는데요. 불국사의 석가탑에서 다른 유물과 함께 나온 최고의 목판인 재물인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역시 칠백 년대의 물건이지만 지금까지 매우 좋은 상태로 남아있으며 그보다 오래된 신라 백지묵서 대방광 불화엄경 같은 다른 신라시대 고문서들도 좋은 상태로 출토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영상에서 역시 뉴진스 멤버 다니엘은 현대를 살아가는 여느 젊은이들과 마찬가지로 우리 한지가 유연하고 부드러운 건 알았지만 강한 줄은 몰랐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한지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혜인 역시 종이니까 엄청 잘 찢어지지 않을까요? 라고 묻죠. 이어서 한지를 꼬아 만든 지승줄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마는데요. 멤버들이 돌아가며 아무리 힘을 주어 잡아당겨도 강한 한지로 만들어진 지승줄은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멤버들은 한지를 꼬아서 사용하거나 여러 겹을 겹쳐 옷칠을 하면 더 강해지는 특성을 가졌다는 사실도 배웁니다.
질기고 강한 내구성을 가진 한지는 꼬아서 사용하거나 옷칠을 하면 더 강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칠을 한 종이는 가죽처럼 단단하고 질겨지기 때문에 액체를 담는 그릇이나 생활용품은 물론 심지어 갑옷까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지는 산성을 띠는 서양 종이와는 다르게 중성을 띠고 있어서 변색에도 매우 강합니다. 특히 다른 종이보다 수분에 굉장히 강해서 이미 쓴 내용이 필요 없어지거나 더러워지면 물로 씻어 글씨나 얼룩을 지우고 햇볕에 말리면 다시 쓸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종이이기도 하죠. 뉴진스 멤버들은 권중모 작가의 한지로 만든 조명, 조희정 작가의 한지 회화 포스터, 안치용 한지장의 소장품인 한지요강, 손상우 작가의 한지레진 화병, 랑랑 작가의 지승공예 동백꽃반지까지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고 해도 믿기 어려울 만큼 강도가 높고 섬세한 작품들을 보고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한지는 장인의 아흔아홉 번의 손길을 거쳐 백 번째에 탄생한다고 해서 백지라고도 불리는데요. 뉴진스 멤버들은 국가무형문화재 백십칠 호이자 한지 제조에 사십이 년간 몸담아온 안치용 한지장을 만나 전통 방식으로 꽃한지 만들기에 도전합니다. 꽃한지를 만드는 법은 닥나무 한지 제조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닥나무를 베어 삶은 후 껍질을 벗겨 씻고 두드립니다. 닥나무 껍질이 하얗게 되면 닥풀을 풀어 저어줍니다. 앞뒤 좌우로 물을 흘려 이압 음양지로 한지를 뜹니다. 젖은 천 위에 올려 한지가 달라붙도록 살살 눌러준 뒤 각자 원하는 꽃을 올려 장식합니다. 꽃을 올려 장식해둔 한지 위에 한지 한 장을 더 얹습니다. 한지를 말려주면 예쁜 꽃한지가 완성되는데요. 뉴진스 멤버들뿐만 아니라 영상을 시청한 해외 팬들도 꽃한지의 아름다움에 빠져듭니다. 놀라운 것은 꽃 모양으로 색종이를 잘라넣거나 꽃을 그려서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마음에 드는 생화를 골라 넣어 꽃한지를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이어서 뉴진스는 자신들이 만든 세상에 하나뿐인 꽃한지로 한지 조명을 만듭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한지 등에 불이 들어온 순간 정말 아름다운 모습에 감탄사가 터져나왔죠. 영상은 오롯이 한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제지술에 대한 언급은 일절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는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네티즌들이 몰려와 욕을 하기 시작했고, 이어 뉴진스의 인스타그램으로 몰려가 각종 악플을 달며 비난했습니다. 한지의 유용성과 우수성을 홍보하기 위한 영상이었을 뿐이지만 중국 네티즌들은 제지술은 중국에서 발명돼 전 세계로 퍼진 것이다. 제지술은 중국의 것이고 한국은 중국의 제지술을 이어받은 것뿐인데 한국의 고유기술인 것처럼 문화를 빼앗아가려고 한다. 문화를 도둑질하지 마라. 왜 한국인은 중국의 모든 것을 훔쳐가는 건가? 부끄럽지도 않나? 종이는 중국 것이다. 한국은 중국 유산 도둑질을 당장 중단하라. 중국 동진시대 서희가 왕희지가 있을 때 너희 파오차이국은 없었다라며 악성 댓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제지술의 역사를 왜곡한 적이 없습니다. 언제부터 한반도에서 종이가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나 증거는 없지만 지리적으로 가까운 중국의 제지기술이 기원 후 이 세기에서 육 세기 삼국시기 무렵 만주 및 한반도로 유입되었다고 추측합니다. 종이를 최초로 개발한 나라가 중국이고 고대로부터 중국으로부터 받아들인 문물이 많았기에 이것을 사실상 한국 종이 역사의 정설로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 문헌을 살펴보면 종이가 한국에 들어온 이후 품질이 월등히 높아져 신라지, 고려지 등으로 불렸다고 문헌에 기록되어 전해 내려왔죠. 실제로 중국에서 전해진 종이 만드는 기술은 우리나라에서 더욱 발전시켜 그 명성을 오히려 중국에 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증거로 육백십 년경 고구려의 승려 담징이 승려 법정과 함께 일본에 건너가 채색, 종이, 먹, 맷돌 등을 만드는 법을 가르쳤다는 일본서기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제지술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것이 맞지만 중국인들이 이토록 흥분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의 한지가 중국의 종이보다 월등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이천십 년대 들어 서양에서는 문화재 복원에 한지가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닥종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갈라지는 캔버스를 정면에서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었는데요. 이전에는 캔버스 복원을 할 때 일본 닥종이인 화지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닥종이인 한지가 서양의 주요 박물관에서 새롭게 조명된 것이죠. 이천십육 년 이탈리아 국립기록 유산보존중앙연구소는 처음 한지를 사용해 문화재 복원을 하고 그 품질이 매우 탁월하단 사실을 알게 돼 자국의 문화재 다수를 한지를 이용해 복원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도 문화재 복원에 한지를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이를 위해 문경과 전주의 한지 제조 공장을 견학차 방문하기도 했죠. 중국과 일본도 비슷한 전통 종이를 생산하지만 한지는 훨씬 부드럽고 매끄러운데도 불구하고 강하고 질기며 오래 간다는 것이 박물관 측의 평가입니다. 특히 한지를 만드는 재료인 닥나무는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에서 더욱 단단하게 자랍니다. 중국이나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닥나무는 섬유질이 약해 품질이 떨어지며 일본 닥나무는 석회질에서 자라서 한지처럼 강하고 오래가지 못하죠. 또한 한지는 통풍이 되는 습성이 있어 습도까지 조절하기 때문에 썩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니 유명 문화재 복원에는 한지를 찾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지는 만드는데 손이 더 많이 가고 비싸다는 단점 외에는 아무런 단점이 없습니다. 이번 중국의 쓸데없는 관심에 힘입어 전 세계가 훌륭한 우리 전통 한지의 가치를 알고 우리의 위대한 유산이 지켜져 나갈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